오늘은 맥주 캔을 이용한 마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마술하기에 앞서서 이 마술은 조금 알려진 마술이기도 하니까 어, 알아서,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렇게 유명한 마술은 아니고요. 그 티비에서 한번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음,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캔인데요. 아무 생각 캔입니다. 캔을 자, 기를 모아서 자, 딱 이렇게 하면 캔이 이렇게 서는 마술인데요. 자, 뭐 이렇게 실을 달았다는 분들을 위해서 칼을 준비했습니다. 칼로 자, 이렇게 실을 이쪽으로 달을 수 있겠죠. 달아서 자, 누가 잡고 있을 수 있겠죠. 투명실을. 그래서 슉슉슉. 자, 실 같은 건 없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이 마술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. 어, 티비에서도 방송이 되었다 하네요. 음, 그래서 음, 이 마술이라기보다는 과학 이름이에요. 과학. 과학 마술. 처음 보는 사람들은 아주 신기하죠. 근데 이 티비를 봤던 사람들은 답을 아니까 뭐 에이 하겠죠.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맥주 캔이 필요해요. 맥주 캔이, 그러니까 술 못 드신 분은 맥주를 못 사잖아요. 그죠? 맥주 캔이 아니어도 돼요. 이런, 이런, 이렇게 동그랗게 이런 크기의 캔을 사시면 되세요. 자, 아시겠죠? 사서 드시, 드시고 아니면 술자리에서 이렇게 드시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. 그런데 이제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. 근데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상대방이 세우려면 안 서실 거예요. 여러분도 만약에 연출을 보고 세우려고 하셨으면 안 쓰실 거예요. 그리고 다 안 먹은 거, 새 거도 이렇게 세우면 안, 드시, 안, 안 세우실 거예요. 그런데 음, 요거보다 좀 작은 캔이 있어요. 맥주 캔 말고 음, 갈아 만든 배라든지, 그 다음에 뭐 코코팜이라든지, 뭐 이렇게 좀, 좀, 뭐 이렇게 비락식혜라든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캔이 요거보다 좀 작아요. 한 요 정도 되시겠죠. 작은 캔은 그냥 해도 서요. 안 먹고 그냥 딱 하면 세워져요. 밑에가 자, 중요한 게 있어요. 아까 말씀, 말씀 안 드렸는데 요 밑에가 이 둥그런 이런 캔을 사셔야 돼요. 밑에가 이렇게 라운드가 되게 아시겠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거 말고 밑부분이 이렇게 둥그런 둥그렇게 아시겠죠? 요런 음료수 통이나 캔을 사시면 되세요. 그래서 하시면 되세요. 자, 그러나 처음 하면 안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것을 이제 새 거를 지금 새 게 없는데 새 거도 어, 새 거도 한번 가져오고. 네, 제가 새 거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새 거는, 자, 새 거, 새 거 안 뜯은 거, 새 거. 새 거는 절대 안 세지죠? 자, 아무리 해도 안 세질 겁니다. 자, 안 세집니다. 그죠? 그리고 빈 거, 완전 빈 거도 안 세져요.
세워보려도 세워볼 수가 없어요. 그럼 제가 어떻게 했냐. 자, 이거 음료수를 이제 다 일단 뭐, 마시는 거예요. 쫙 마시다가, 이제, 아, 내가 마술을 한번 보여줄게. 이렇게 말씀드린, 말씀하시는 거예요. 자, 근데, 자, 제가 음료수가 지금 없으니까, 자, 일단 제가 컵에 물을 담았어요. 여러분도 굳이 물을 할 필요 없어요. 제가 이제 이 캔을 먹어, 먹으면서 해야 되는데, 어, 지금 속이 안 좋기 때문에, 자, 그냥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물을 얼만큼 따르냐가 중요해요. 자, 여기에 한 요 정도 지금 담겨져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삼분의 일. 이 캔을 삼 등분을 딱 하시는 거예요. 음, 눈 뜸작으로 삼 등분해서 한 일 정도, 삼분의 일 정도의 물을 채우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딱 삼분의 일 딱 좋아요. 그 삼분의 일을 채우고 한번 세워보세요. 자, 그냥 이 아까 여기 동그란 부분에 이렇게 딱 세우시면 되세요. 그럼 딱 쓸 거예요. 그죠? 쓰죠? 자, 이 물이 안에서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수평을 맞춰서 이 중심, 무게 중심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자, 그래서, 자, 뒤로 갈까요? 자, 이런 식으로. 왔다 갔다 이렇게 치면 또 왔다 갔다 해요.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이렇게 좀, 음, 많이 알려진지 모르겠는데, 뭐 재밌는 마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제 상대방이 할, 하려고 할 때는, 하려고 할 때는 이걸 다 마시는 거예요. 꿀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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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떡. 마셔서 다 없애서, 자, 해봐. 절대 못하겠죠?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. 감사합니다.